편안한 삶이란 바로 이런 것이다. 제일 장 마음이 평온한 삶. 모든 것은 마음에서 비롯된다. 세월은 원래 길건만 마음 바쁜 사람이 스스로 짧다 한다. 하늘과 땅은 원래 끝없이 넓지만 마음 좁은 사람이 스스로 좁다 한다. 바람과 꽃, 눈과 달은 원래 한가롭지만 일에 바쁜 사람이 스스로 번거롭다 한다. 한가로운 즐거움이 가장 길다. 냉정해진 다음 열광했던 때를 생각해보면 정열에 이끌려 분주함이 무익함을 알게 되고 번거로움에서 한가로움으로 들어가 보면 한가로운 즐거움이 가장 긴 것을 알게 된다. 몸과 마음을 자유롭게 해라. 명예와 이익의 다툼은 남들에게 맡기고 모두가 명예와 이익에 취해서도 미워하지 말라. 고요하고 담백함을 내가 즐기더라도 혼자 깨어있음을 자랑하지 말라. 이는 부처님이 이루는 것처럼 법에도 매이지 않고 공에도 매이지 않아 몸과 마음이 다 자유로운 것이다. 한가롭고 뜻이 넓은 사람. 길고 짧은 것은 한 생각에 달려있고 넓고 좁은 것은 한 마음에 달려있다. 마음이 한가로우면 하루가 천년보다 길고 뜻이 넓은 사람은 좁은 방도 하늘과 땅 사이만큼 넓다. 진정한 마음을 기르는 방법. 욕정이 불길처럼 타올라도 문득 병든 때를 생각하면 그 기분은 식은 재로 바뀌고 명예와 이욕이 엿처럼 달다 해도 문득 죽음을 생각하면 그 맛은 납을 씹는 것과 같다. 사람이 병과 죽음을 걱정하고 생각하면 헛된 일을 버리고 진정한 마음을 기르게 된다. 모든 것은 생각하기 나름이다. 더위를 없앨 수는 없더라도 덥다고 괴로워하는 마음을 없앤다면 항상 몸은 서늘한 누대 위에 있을 수 있다. 가난은 없앨 수 없을지라도 가난을 근심하는 그 생각을 쫓으면 마음은 항상 안락한 집에 살 수 있다. 때묻고 속된 마음을 사라지게 해라. 숲속의 맑은 샘과 바위 사이를 거닐면 때묻은 마음은 어느덧 사라지고 시서와 그림에 마음을 두면 속된 마음은 저절로 사라진다. 군자는 도락에 빠져 본심을 잃지 않고 그윽한 경지를 빌어 그 마음을 고른다. 재물보단 마음이 우선이다. 많이 지닌 사람은 많이 잃게 되니 부자가 가난한 사람의 근심 없음만 못하고 높이 걷는 사람은 빨리 넘어지니 귀한 사람이 천한 사람의 편안함만 못하다.
마음에는 하나의 참된 경지가 있다. 사람의 마음에는 하나의 참된 경지가 있어 거문고나 피리가 아니어도 절로 고요하고 즐거워지며 향을 피우거나 차를 다리지 않더라도 스스로 맑은 향이 일어난다. 생각을 맑게 하고 마음을 비우며 육체를 잊어야 비로소 그 속에 노닐 수 있다. 마음의 기틀을 길러라. 마음이 잡히지 않았으면 번잡한 곳에서 발길을 끊어야 한다. 마음이 욕심낼 것을 보지 못하게 하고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하여 내 마음의 본바탕을 맑게 해야 한다. 마음을 이미 잡았으면 다시 그 번잡한 곳으로 들여놓어 욕심낼 것을 보아도 어지럽지 않게 하여 원만한 마음의 기틀을 길러야 한다. 사람의 행복과 불행은 마음에서 이루어진다. 석가가 말했다. 욕심이 타오르면 그것이 곧 불구덩이고 탐욕에 빠지면 그것이 곧 고해가 된다. 한 생각이 깨끗하면 사나운 불꽃도 연못이 되고 한 마음이 깨달으면 배가 저 언덕으로 오를 수 있다. 생각이 조금만 달라도 경계는 크게 달라지니 어찌 삼가지 않을 수 있겠는가. 마음속의 동요는 없애기 어렵다. 자연의 추위와 더위는 피하기 쉬워도 인간 세상의 추위와 더위는 제거하기 어렵다. 인간 세상의 추위와 더위는 제거하기 쉬워도 마음속 추위와 더위는 제거하기가 어렵다. 내 마음의 추위와 더위를 없애기만 한다면 온몸이 화기로 가득 차서 가는 곳마다 저절로 봄바람이 불 것이다. 제이 장 마음이 맑고 고요한 삶. 주변이 고요하면 마음이 맑아진다. 시끄럽고 복잡하면 평소에 밝던 기억도 흐릿하게 잊혀지고 맑고 고요한 자리에 있으면 지난날 잊었던 것도 되살아난다. 고요함과 시끄러움이 조금만 나뉘어져도 마음의 밝고 어두움이 뚜렷이 달라진다. 몸은 한가롭고 마음은 고요하게 하라. 몸을 언제나 한가로움 속에 머물게 한다면 영욕과 득실 어느 것도 나를 어긋나게 할 수 없다. 마음을 언제나 고요함 속에 있게 한다면 시비와 이해 어느 것도 나를 어둡게 할 수가 없다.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어라. 마음 고요하면 호랑이도 갈매기로 만들 수 있고 개구리 소리도 아름다운 음악으로 들리나니 대하는 것마다 참 기틀을 보게 된다. 제삼 장 자연과 함께하는 삶.
자연을 자주 느껴보라. 발을 걷고 난간에 기대어 푸른 산이 구름을 토하고 푸른 물이 안개를 머금고 있음을 보면 천지가 자유자재함을 알 수 있다. 온갖 나무와 대숲 우거진 곳에 제비들 새끼치고 비둘기 울음으로 세월을 맞고 보냄을 보면 사물과 나를 함께 잊을 수 있다. 숲 사이 솔바람 소리와 돌 위의 샘물 소리도 고요히 듣다 보면 모두가 천지자연의 음악이고 풀숲의 안갯빛과 물속의 구름 그림자도 한가롭게 들여다보면 천지의 으뜸가는 문장이다. 자연과 어울려라. 눈 내린 밤, 달 밝은 하늘을 보면 어느덧 마음도 맑아진다. 봄바람에 온화한 기운을 만나면 마음도 또한 부드러워진다. 이처럼 자연과 사람의 마음은 한데 어우러져 조금의 틈도 없다. 눈에 보이는 게 진짜가 아니다. 꾀꼬리 울며 지저귀고 꽃들 만발해 산과 계곡이 아름답다 해도 모두 천지에 드러난 한때의 환경일 뿐이고 물이 마르고 나뭇잎 떨어져 바위며 돌과 벼랑이 앙상하게 드러나면 그것이 바로 하늘과 땅의 참모습이다. 자연은 그대로가 좋다. 화분 속의 꽃은 생기가 없고 새장 속의 새는 자연의 멋이 없이 측은하다. 산속에 꽃과 새가 하나로 어우러져 아름답게 마음껏 날아다니는 데서 유연한 묘미를 깨닫게 된다. 물고기는 물이 있음을 모른다. 물고기는 물을 얻어 헤엄을 치건만 물을 잊고 있으며 새는 바람을 타고 날건만 바람이 있음을 모른다. 이를 알면 사물의 얽매임에서 벗어나게 되고 하늘의 묘한 작용을 즐길 수가 있다. 정신은 사물에 부딪혀 발동한다. 만물의 소리가 적적한 가운데 홀연히 새 한 마리 우는 소리를 들으면 온갖 그윽한 정취가 일어난다. 모든 초목이 시들어 떨어진 뒤에 홀연히 한 줄기 빼어난 꽃이 피어난 것을 보면 무한한 삶의 기운이 샘솟는다. 마음은 항상 메마르지 않고 정신은 사물에 부딪혀 발동하는 것임을 보아라. 자연의 참맛을 아는 사람. 바람과 꽃이 깨끗하고 눈과 달빛이 맑은 것은 오로지 고요한 마음 지닌 이의 것이고 물과 나무가 무성하고 마르는 것과 대나무와 돌이 자라고 사라지는 것은 오로지 한가로운 사람만의 것이다.
산속에 살면 모든 것이 아름답다. 산속에 살면 가슴이 맑고 깨끗하여 대하는 사물마다 모두가 아름답다. 돌틈에 흐르는 샘을 만나면 마음의 때를 씻고 늙은 전나무와 매화나무를 어루만지면서 굳센 기개를 일으킨다. 모래톱의 갈매기와 깊은 산속 사슴을 벗으로 삼으면 번거로운 마음을 잊어버린다. 그러나 한번 속세에 들게 되면 바깥 모든 사물과 상관하지 않더라도 이 몸은 어느새 부질없는 것이 된다. 제사 장 욕망을 버리는 삶. 즐거움 뒤에는 쓸쓸함이 온다. 손님과 벗들이 구름처럼 모여 마시고 노는 것은 즐거운 일이지만 잠시 후 시간이 다하여 촛불 가물대고 향로의 연기마저 사라지며 차까지 식고 나면 모르는 사이에 흐느낌을 자아내어 사람을 무한히 쓸쓸하게 한다. 세상 일이 모두 이러한데도 사람들은 왜 빨리 생각을 돌리지 않는가? 욕심을 끊는다고 마음을 깨닫는 것이 아니다. 세상살이를 초탈하는 길은 세상살이 속에 있나니 반드시 인연을 끊고 세상에서 숨어버릴 일은 아니다. 마음을 깨닫는 길은 마음 다하는 속에 있나니 반드시 욕심을 다 끊어버리고 마음을 꺼진 재처럼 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제오 장 참으로 옳은 말이다. 사람의 마음은 채우기 어렵다. 사나운 짐승은 길들이기 쉬워도 사람의 마음은 항복받기 어렵고 깊은 골짜기는 채우기 쉬워도 사람 마음은 채우기가 어렵다. 참으로 옳은 말이다. 참다운 나를 자각하고 발견하라. 세상 사람들은 자신만이 참된 것으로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기호와 번뇌에 쌓인다. 옛사람이 이르기를 내가 있음을 모르면서 어찌 물건 귀함을 알겠는가. 다시 이르기를 이 몸이 내가 아닌 줄 안다면 번뇌가 어떻게 다시 침범할 수 있겠는가 하였다. 참으로 옳은 말이다. 끝낼 때를 찾으면 끝낼 수가 없다. 생각날 때 그치면 그만둘 수 있으나 만약 그만둘 곳을 찾는다면 아들, 딸 모두 혼인시켜도 남은 일은 또 있다. 스님과 도사가 좋다고 하지만 그 마음으로는 깨달을 수가 없다. 옛사람이 말했다. 당장 쉬면 쉴 수 있지만 끝날 때를 찾는다면 끝날 때가 없으리라. 참으로 옳은 생각이다.
마음은 일 없을 때 쾌적하다. 우연히 뜻에 맞는 것이 아름다운 경지를 이루고 천연에서 나온 것이라야 참된 맛이 있다. 만약 조금이라도 배치를 고쳐놓으면 그 맛은 곧 줄어든다. 백낙천이 말했다. 마음은 일 없을 때가 쾌적하고 바람은 저절로 불어올 때 맑다. 참으로 의미 있는 말이다. 제육 장 올바른 삶. 통찰력을 길러라. 사물 속에 깃든 참된 맛을 깨달으면 오호의 풍경도 마음속에 들어오고 눈앞에 있는 자연의 기틀을 깨달으면 천고의 영웅들도 소나귀에 들어온다. 눈앞의 일에 만족하라. 눈앞의 일에 만족하면 그곳이 신선이 사는 곳이지만 만족할 줄 모르면 속세이다. 세상에 나타나는 모든 인연은 잘 쓰는 사람에겐 싱싱하고 힘찬 기운이 되고 잘못 쓰는 사람에겐 독살스러운 기운이 된다. 무엇이든 적당한 것이 좋다. 사람이 지나치게 한가하면 쓸데없는 생각이 몰래 생겨나고 지나치게 바쁘면 본성이 나타나지 않는다. 군자는 심신의 근심을 지녀야 하며 풍월의 취미도 즐겨야 한다. 근심 없는 기쁨은 없다. 자식이 태어날 때 어머니가 위태롭고 돈이 쌓이면 도둑이 엿보니 어느 기쁨이든 근심 아닌 것이 없다. 가난은 근검하여 절약하게 하고 병은 몸을 보호하게 한다. 어느 근심이든 기쁨 아닌 것이 없다. 통달한 사람은 순탄함과 어려움을 같이 보고 기쁨과 근심을 모두 잊는다. 사람이란 무슨 일이든 하나를 줄이면 곧 하나를 초월한다. 사귐을 줄이면 시끄러움을 면하고 말을 줄이면 허물이 적어지며 생각을 줄이면 정신이 소모되지 않고 총명을 줄이면 본성을 보존할 수 있다. 사람들이 날로 줄이기를 원하지 않고 오직 더하기를 원하는 것은 스스로의 삶을 속박하는 것이다. 한 걸음 물러서라. 앞다투면 길은 좁으니 한 걸음만 물러서면 한 걸음이 넓어진다. 곱고 진한 맛은 짧으니 조금만 맑고 담백하게 하면 저절로 그만큼이 길어진다. 나아갈 때 물러섬을 생각하라. 나아갈 때 물러섬을 생각하면 진퇴양난 재앙을 면할 수 있고 손을 댈 때에 손 뗄 것을 생각하면 호랑이 타는 위태로움을 벗을 수 있다.
만족할 줄 알아라. 탐욕이 많은 자는 금을 주면 옥이 없음을 한탄하고 공의 자리에 앉히면 지 후가 되지 못한 것을 불평한다. 이는 권세와 부귀의 자리에 있으면서도 거지 행세를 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그러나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은 명아주국도 고기나 쌀밥보다 달게 여기고 베옷도 털옷보다 따뜻하게 여기나니 서민이면서도 왕공을 부러워하지 않는다. 내 것이란 건 없다. 욥부가 이르기를 지난날 내 것이라 하던 것이 오늘 오히려 다른 이의 것이 되었으니 오늘의 내 것이 뒷날 누구의 것이 될 것인가 라고 하였다. 사람이 항상 이런 생각을 가진다면 가슴속 무거운 짐을 풀어놓을 수가 있다. 힘들어도 열정을 잃지 마라. 바쁘고 시끄러운 때라도 한 번쯤 냉정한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괴로운 마음을 덜 수 있다. 아무리 어려운 때라도 열정을 지니고만 있으면 참된 취미를 얻을 수 있다. 지나치게 애쓰지 마라. 이루어 놓은 것은 반드시 무너지게 되는 것을 안다면 이루려는 마음을 지나치게 굳히지 않을 것이고 삶이란 반드시 죽는 것임을 안다면 삶을 보존하기 위해 지나치게 애태우지 않을 것이다. 조급해하지 마라. 오래 엎드려 있는 새는 반드시 높이 날고 먼저 핀 꽃은 홀로 일찍 시든다. 이것을 알면 발을 헛디딜 근심도 없을 것이고 조급한 마음도 사라지고 말 것이다. 현재에 충실해라. 오늘날 사람들은 오로지 무념을 구하지만 끝내 무념에 이르지는 못한다. 지난 생각에 마음 두지 말고 앞으로의 생각을 미리 하지 말며 현재에 있는 일만 하나하나 처리해 나가면 자연히 무념으로 들어갈 수 있다. 죽은 뒤에는 어떤 모습일지 생각해 보라. 이 몸이 태어나기 전에는 어떤 모양이었을까를 생각해 보라. 또 이 몸이 죽은 뒤에는 어떤 모습이 될까 생각해 보라. 그러면 모든 생각이 타버린 재가 되어 한 조각 본성만이 쓸쓸히 남아 만물 밖에 절대의 경지에서 거닐게 되리라. 평범한 삶이 안락한 삶이다. 한 곳에 즐거운 경지가 있으면 다른 한 곳에는 즐겁지 않은 경지가 있어 서로 상대를 이룬다. 좋은 광경이 있으면 또 하나의 나쁜 광경이 있어 서로 비교를 이룬다. 평범한 음식으로 벼슬도 권세도 없이 사는 것이 참으로 안락한 삶의 방식이다.